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마음이 힘에 겨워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마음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주셔서 이렇게 주 앞에 나올 때 우리가 빈손으로 나오지 아니하고 귀한 예물로 우리의 믿음을 주 앞에 표현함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믿음을 받아주시고 우리의 예물, 예물을 받아주셔서 하나님의 신령한 복이 우리 영혼에 충만히 임하는 거룩한 증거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명령하시고 말씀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십일조 헌금한 우리 조하운 기억하시되 이처럼 십일조 헌금한 우리 모든 영혼들을 하나님이 기억하셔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신령한 복이 저들의 삶과 저들의 모든 환경 가운데 충만히 임할 수 있도록 주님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매월 작정한 대로 헌금한 송재현 기억하시되 이처럼 월정 헌금한 우리 모든 영혼들을 하나님 복주심으로 하나님, 하나님과 약속을 매월 작정한 대로 힘을 다해 지키고 있사오니 이 평생 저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채우시고 갚으시고 도우시는 거룩한 증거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헌금한 김진선 복주시되 이처럼 하나님의 일하심을 인하여 감사하며 감사로 주 앞에 나간 우리 모든 영혼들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감사의 제목이 풍성하며 늘 하나님의 도우심을 충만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헌금한 우리 모든 영혼들에게 성령으로 역사하시되 하나님의 은혜와 생명이 충만히 임할 것을 간절히 원하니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헌금한 우리 모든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신령한 복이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사 장 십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출애굽기 사 장 십 절로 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출애굽기 사 장 십 절로 십칠 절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 고하되 주여 나는 본래 말에 능치 못한 자라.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하신 후에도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뇨? 누가 벙어리나 귀머거리나 눈 밝은 자나 소경이 되게 하였느뇨? 나 여호와가 아니뇨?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모세가 가로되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를 발하시고 가라사대 레위 사람 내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뇨. 그의 말 잘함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에 마음에 기뻐할 것이라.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 입에 말을 주라. 내가 네 입과 그의 입에 함께 있어서 너의 행할 일을 가르치리라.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이니 그는 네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아멘. 자, 주보에 나와 있는 이제 가라 말씀의 요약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제 가라 같이 시작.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연약하지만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것이 없습니다. 능력의 하나님께 그 능력과 도움을 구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심으로 그 사랑을 보이셨습니다. 그 아들을 아끼지 않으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그분께 믿음으로 기도하며 그의 도우심을 구할 때 하나님의 은사와 복을 아끼지 않으십니다. 인간이 연약하다는 것은 생각과 행동이 같을 수 없음을 말합니다. 죄의 유혹을 이길 능력이 없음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과 영적 세계가 단순한 지식으로 머물지 않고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기도는 성도의 거룩한 권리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권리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사모하며 변화받아 성장하는 삶을 사모하는 자의 마땅한 삶의 모습입니다. 내게 능력과 도움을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나아가는 참 신앙인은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지난주에도 목사님이 그런 말을 했고 늘 우리가 말하고 듣고 익히 알고 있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능력이 없으시, 능력이 부족하지 않으시죠. 능력이 부족해서, 능력이 없어서 못하는 일이 있으신 그런 분이 아니죠. 하나님은 실제로 무엇인지 가능하시고 실제로 그의 뜻대로 모든 만물을 운행하시고 주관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 능력이 많으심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믿으세요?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십니다. 근데 우리는 어때요? 우리는 연약하죠. 우리는 나 스스로를 관리할 만한 능력도 없죠. 때로는 아프기도 하고 때로는 계획한 대로 일을 감당하지 못하기도 하고 우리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우리는 능력이 없지만 하나님 능력이 많으십니다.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어떻게 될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겠죠. 그렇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약속을 주십니다. 성경 보니까 넌 내게 부르짖으라. 넌 내게 크게 부르짖으라. 그리하면은 내가 알지 못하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런 크고 비밀한 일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겠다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 약속을 믿고 그 약속을 의지하고 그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는 것이 우리 신앙인의 자세입니다. 내가 그 말씀을 믿고 의지하여 기도하였더니 하나님은 나에게 응답하신다. 나에게 일하신다. 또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 그러면은 내가 시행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음을 성경은 말하고 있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도와주시겠다라고 분명히 약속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스스로 연약함을 알고 있나요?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 완벽해요? 완벽한 사람일 수가 없죠. 우리는 연약하고 늘 넘어질 수밖에 없는 부족한 사람이죠. 다시 한번 묻습니다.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신 분입니까? 그래요? 하나님 능력이 어떤 한계가 있으신 분입니까? 그렇지 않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 능력이 많으신 분이시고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는 능력을, 기도할 수 있는 권리를, 기도할 수 있는 권한을 허락하신 분이신데 우리는 실제로 연약하고 부족하여서 기도를 해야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만 살 수 있는 사람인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기도를 합니까? 기도를 많이 하나요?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을 때 기도하고, 하루를 보내다가 점심 먹을 때 기도하고, 좀 더 시간 보내다가 언제예요? 저녁 먹을 때 기도하고, 그리고 잠을 자고. 밥 먹을 때 기도 안 하면 혼날 것 같으니까. 밥 먹을 때 기도하는 것이 당연히 배워온 모습이니까 밥 먹을 때 기도를 합니다. 그쵸? 학교에서 여러분 밥 먹을 때 기도해요? 친구들이 보고 있을 때 기도해요? 어떤 친구는 쑥스러우니까 좀 컸다고 이제 기도 안 해요. 목사님 군대에 있을 때도 군대 가서 이제 밥 먹으면은 밥 먹기 전에 기도를 합니다. 그러면은 목사님 이등병 때 짝대기 하나 때 병장이 너 왜 자냐? 그래. 기도하는 거 뻔히 알면서, 기도하는 거 뻔히 알면서 왜 밥 퍼놓고 잠자고 있냐? 이렇게 무시하기도 하고 모욕을 주기도 하고. 근데 아랑곳하지 않고 병장이 말할지라도 기도를 하고 먹죠. 최소한 우리가 밥 먹을 때 기도합니다. 그래요? 할렐루야. <laughs> 왜 기도 안 하고 먹으면 뭔가 소화가 안 될까 봐 기도해요, 여러분? 기도할 때, 밥 먹을 때 기도를 하는데 그 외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그 일하심을 우리가 소망할 때는 사실은 때로는 기도를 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기도를 하지 않고 넘어갈 때도 있습니다. 혹은 오늘 하루를 살아감에 있어서 우리에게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렇죠? 내가 친구와 싸움이 있을지, 아니면은 지나가다가 어떤 이렇게 어, 뭔가 이렇게 지나가는 사람한테 부딪힐지, 사고가 날지, 자동차끼리 뭔가 내가 타고 있는 차가 사고가 날지. 여러분 타고, 타고 있는 차가 사고 나본 적 있어요? 목사님 이렇게 타고 있는 차가 어, 마을버스 타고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저쪽에서 차가 막 점점 오고 있더라고. 어, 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쿵 부딪힌 적 있거든요. 실제로 또 차에 치여서 날아간 적도 있고. 하루를 어떻게 지낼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기도를 해야 되는데, 사실은 매 순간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여 기도하지 아니하고, 혹은 내가 실제로 뭔가 어려움을 겪었는데 그 일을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해결해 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를 하지만, 때로는 그렇게 믿음으로 기도를 하지만 때로는 말은 하지만 마음으로는 별로 기대하지 않는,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야 라는 확신을 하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봅니다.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신뢰한다면, 하나님을 제대로 인정하고 그가 능력이 많으심을 분명하게 우리가 의심하지 않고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나를 도우신다라는 확신이 있다면 아마 여러분은 기도하지 않을 그런 사람이 없을 겁니다. 기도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내 기도 자체를 별로 신뢰하지 않거나, 기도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내 기도를 들어주신 하나님을 별로 신뢰하지 않거나, 둘 중에 하나인 거예요. 둘 다 우리가 신뢰하고 인정을 한다면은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주머니에, 지갑에 돈이 있나요? 현금이 있나요, 여러분? 어떤 때는 현금이 있는 경우도 있고 현금이 없는 경우도 있죠. 현금이 없어도 여러분 별로 걱정하지 않죠? 체크카드가 있으니까. 카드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죠? 카드 있으니까, 혹은 엄마 카드 있으니까 슈퍼 가가지고 편의점 가가지고 혹은 식당 가가지고 맛있는 거 먹고 결제합니다. 카드 자체는 돈이 아니지만, 내게 지금 현금이 없지만 이 카드를 내밀면은 결제가 되고 이 돈을 엄마 혹은 아빠 계좌에서 나갈 것을 내가 걱정하지 않으니까, 의심하지 않으니까 카드를 내밀죠. 이 카드가 비어있는 돈이고 이 카드가 아무런 능력이 없다면은 담대하게 주문을 하고 담대하게 먹지 못할 거예요. 근데 실제로 우리는 그 신용카드를 혹은 체크카드를 그 어떤 그 안에 담겨있는 그 계산의 그 결제의 권한을 믿기 때문에, 인정하기 때문에 의심하지 않고 내밀죠. 현금이 없어도. 이렇게 우리는 뭔가 신뢰하고 의지하고 분명하게 인정을 한다면은 그 부분을 그대로 할 거예요. 하지만 내가 하나님을 제대로 신뢰하지 못하거나 기도의 능력을 제대로 인정하지 못한다면은 사실은 기도하는 그 시간이 억지로 누군가가 시켜서 하는 시간이니까, 기도 안 하면은 혼나니까, 내게 주어진 기도의 시간이니까 하는 어떤 의무감밖에 우리에게 다가오지 않겠죠. 하지만 내가 기도하는 이 시간에 하나님이 분명히 들어주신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 기도한 대로 응답이 된다라는 확신이 있다면은 아마 기도하지 않을 사람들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근데 우리 친구들이 기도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아마 둘 중에 하나네요. 하나님이 능력의 하나님이시라는 그 사실을 인정하지 못하거나, 머리로는 알지만 마음으로 분명하게 체험하지 못하거나, 아니면 기도하는 그 간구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도우심을 얻는다는 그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마찬가지로 머리로는 알고 있지만 마음으로 인정하지 않는다거나, 이 둘 중에 하나가 분명히 제대로 안 돼 있는 이유겠죠. 오늘 본 말씀 보니까 모세가 나옵니다. 모세. 여러분, 모세가 어떤 사람인지 아시죠? 모세는 이스라엘의 히브리인 사람의 어떤 그런 아이로 태어났습니다. 근데 그가 그, 그 당시에 히브리인들이 아이를 낳으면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이를 낳으면은 그 사내 아이를 다 죽여야 되는 애굽의 문화 때문에 그 어미가 자신의 자식을 키우지 못하고 강물에 이렇게 흘려 떠, 떠내려 보내죠. 여러분 아시죠? 그러니까 이제 이집트의 애굽의 그 공주가 건져내가지고 물에서 건짐으로 말미암아 아이의 이름 모세라고 짓고 이제 애굽의 왕자로 살아가게 됩니다. 애굽의 왕자로 사십 년 삽니다. 사십 년을. 사십 년 살다가 어느 날인가 보니까 자신의 동족인 이스라엘 사람들이 뭔가 어려운 일을 겪는 걸 보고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애굽의 그 관리를 쳐서 죽이죠. 알고 있어요, 여러분? 자고 있어요? 듣고 있어요? 모세가 마흔 살에 동족을 괴롭힌 어떤 관리를 쳐 죽이고, 죽이고 나니까 살인마가 되니, 살인자가 되니까 그 살인으로 말미암은 처형이 두려워서 도망을 갑니다. 그리고 이제 광야에서 한 사십 년간을 양을 치다가 하나님이 비, 비로소 이제 모세에게 나타나셔가지고 사십 년 동안은 왕자로, 사십 년 동안은 양치기로, 몇 살이에요 그러면? 팔십 살. 팔십 살 먹은 하, 할아버지가 됐을 때 비로소 하나님이 모세를 이스라엘 그 백성에게 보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애굽의 통치에서 자유케 하는 그 일을, 그 막중한 일을 감당하게 하는 그 인도자로 세웁니다. 그러면은 모세가 팔십 살이니까 나이가 적어요, 많아요? 많죠. 나이가 많단 말이에요. 근데 그 나이가 많은데 가가, 가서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나를 따라와라 라고 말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스라엘 사람들 입장에서 모세를 잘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사십 년 만에 처음 왔으니까, 사십 년 만에 처음 왔으니까 대부분 모르겠죠. 마흔 살보다 나이가 더 많은 사람들은 어? 저 사람 누군지 알 것 같아. 옛날에 본 것 같아. 저 사람 옛날에 애굽의 왕자였어. 근데 사람을 때려 죽이고 도망간 사람이야. 그러면은 사람을 때려 죽이고 도망갔으니까 자신 스스로를 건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스스로도 관리가 안 된 사람이에요. 그러면은 이스라, 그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세를 믿을 수 있을까 없을까? 믿기 어려워요. 그러면은 사십 살이 안 된 사람들, 모세가 애굽에서 도망간 다음에 그 이후에 태어난 사람들, 그 사람들은 모세를 처음 보겠죠? 처음 본 사람이 날 따라라 라고 말한다면 여러분 따라갈 수 있겠어요? 쉽지 않습니다. 모세를 아는 사람은 모세를 아는 대로 모세를 신뢰할 수가 없고, 모세를 모르는 사람은 모세를 모르는 대로 모세를 신뢰할 수가 없는 거예요. 모르는 사람이 혹은 신뢰할 수 없는 사람이 와가지고 나를 따르라 말한다면은 여러분 따라갈 수 있겠어요? 이 당시에 이스라엘의 인구가 남자만 육십만 명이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은 숫자죠. 근데 그 육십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모세가 와가지고 날 따르라 라고 말하니까 갑자기 자기의 집을 다 정리하고 자기의 어떤 재물을 다 정리하고 온 가족이 한참을 걸어서 갈 수 있는 가나안 땅으로 이동을 한다면 여러분 움직일 수 있겠습니까? 근데 하물며 이렇게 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애굽의 종노릇 했으니까, 노예였으니까 그거를 풀어준다는 어떤 이유로 이스라엘 사람 따라갈 수 있겠죠. 근데 애굽에서는 풀어줄 수 있겠어요? 풀어줄 이유가 없죠. 노예, 종은 소유물이고 재산인데 자신의 소유물, 재산은 육십만 명이 넘는 그 많은 노예가 모세라는 사람이 달라고 해서 내줄 수 있는 어떤 그 왕이 어디 있겠냐는 거예요. 바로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 내줄 이유가 있겠냐는 거예요. 없단 말이에요. 이 어려운 일들을 이스라엘 백성들도 설득해야 되고 애굽의 왕인 바로의 그 마음도 설득을 해야 되는 그 중차대한 일들을 하나님 모세에게 맡기신 거예요. 팔십이 넘은 할아버지한테. 그러니까 모세가 얼마나 마음이 큰 부담이 있습니까? 어. 나이가 젊기라도 하면은 육신이 건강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데려오기라도 할 텐데, 어떤 힘이 있으면은 능력이 있으면은 데려오기라도 할 텐데 이제 할아버지예요. 이 할아버지의 신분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설득해야 되고 바로 왕을 설득해야 됩니다. 너무나도 어려운 일입니다. 근데 심지어는 모세가 말을 잘 못해요. 이 본, 본 말씀 보니까 십 절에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앞에 나가서 말하는 거 좋아하세요?
여러분 그, 그 반에서 혹은 학교에서 앞에 나가 연설하라고 기회가 주-, 주어진다면 여러분 자신 있게 할 수 있겠어요? 아마 쉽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 학교 안에 있는 학생들의 수가 끽해야 몇백 명이잖아요. 천 명이 안 넘죠. 중학교. 그 몇백 명 앞에 나가서 말하는 것도 사실은 쉬운 게 아닌데 육십만 명을 데리고 와야 돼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출애굽한 다음에 홍해를 갈라가고 홍해를 지나가고 광야 생활하는 가운데 먹을 게 없고 마실 게 없어가지고 매번 모세에게 원망하고 하나님께 원망하는 그런 장면들을 성경에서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 일들을 겪어야 되는 그 모세 입장에서 얼마나 부담스럽겠어요. 사람들이 불, 불평을 말하고 불만을 말하면은 말로 설득을 해야 됩니다. 하, 사람들이 뭔가 어떤 왜 이렇게 어렵게 갑니까? 라고 말한다면은 분명한 방향을 제시하면서 인도해야 됩니다. 근데 정작 모세는 말을 잘 못한단 말이에요. 말을. 말하는 걸 힘들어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마음이 어렵죠. 하나님, 저는 못합니다. 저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사람입니다. 저는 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하니까 십일 절 보세요. 십일 절 같이 사 장 십일 절 같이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뇨? 누가 벙어리나 귀머거리나 눈 밝은 자나 소경이 되게 하였느뇨? 나 여호와가 아니뇨?